안녕하세요. 나라라 중고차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 KG모빌리티 구쌍용의 더뉴 렉스턴 스포츠 되겠습니다. 총 5대 준비했고요. 2020만원부터 3330만원까지. 그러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SUV, 고급 SUV 렉스턴 기반으로 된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굉장히 성능 면에서도 뛰어나고 멋과 실용성을 다 챙긴 그런 차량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더뉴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 프레스티지 옵션이고요. 2020만원, 21년 최초 등록에 11만 킬로 남색 차량이고요. 7월 21일에 입고됐습니다. 굉장히 따끈따끈한 차량이고요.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그리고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까지거나 오염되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기어봉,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되겠습니다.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가 높고 크다 보니까 이렇게 around view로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하고 편리한 옵션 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2열 공조기 되겠습니다. 적재함 공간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휠 타이어도 정말 좋습니다. 휠도 기스 하나도 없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더뉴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 프레스티지 옵션이고요. 이 차량의 장점은 세이프 6 6개월에 1만 킬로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완탑 차량이고요. 2350만원, 22년 최초 등록에 5만 1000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적당하고요. 녹색입니다. 녹색 국방색이라고도 하죠. 5월 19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은 상품화 작업, 광택 작업 해놨기 때문에 너무 깔끔합니다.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엔진룸, 전방 센터 fascia, 시인성 좋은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기어봉, 사륜, 다이얼, 그리고 조수석에서 본 모습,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후방 카메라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2열 열선 되겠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재함 공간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한 적재함 공간 되겠고요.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 판금 하나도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트렁크 lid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 불량 미세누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는 차량이고요. 그럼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더뉴 렉스턴 스포츠 2.2 사륜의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하드탑 차량입니다. 20인치 블랙 휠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스마트 드라이브 드라이빙 패키지 2 들어가 있습니다. 원격 시동 가능한 차량이고요. 2380만원, 21년 최초 등록이 6만 킬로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5월 16일에 입고됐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밑에 언더 철판으로 엔진 보호할 수 있는 철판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흰색 차량 정말 깔끔하고 멋지고 이쁜 차량 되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2열 공간 정말 깔끔하고요. 전방 센터 fascia, 핸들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습니다. 시인성 좋은 계기판, 전자식 계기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싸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운전석 조수석 같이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2열 공조기 되겠습니다. 적재함 정말 깔끔하고 거의 정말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해도 될 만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 없는 차량이고요. 다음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멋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2.2 사륜의 프레스티지 옵션이고요. 2380만원, 21년 최초 등록에 37,000km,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입니다. 6월 13일에 입고된 차량이고요. 외관 본네트 살짝 이렇게 본네트만 이렇게 바꿔 놓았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차량입니다. 외관 정말 멋있습니다. 롤바도 정말 멋진 롤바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정말 멋있는 차량. 2열 공간 그리고 시인성 좋은 계기판, 핸들 컨디션도 오염되거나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이 정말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정말 잘 나오고요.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센터 fascia, 적재함 공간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커버는 이제 이 줄을 옆으로 제껴주면 자동으로 스르륵 말리고 다시 덮을 때는 이 줄을 다시 끝까지 잡아 당기면 끝에서 탈칵하면서 체결되는 그런 방식의 커버 덮개 되겠습니다. 휠 컨디션도 까지거나 해지거나 찍힌 부분 없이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그럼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이 차량 특이사항 없습니다. 그럼 다음 차량 마지막 차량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신차급 차량이죠. 2.2 사륜 익스페디션 차량이고요. 3330만원, 22년 최초 등록에 19,000km입니다. 19,000km면 정말 짧은 키로수고요. 흰색입니다. 4월 25일에 입고된 차량입니다. 외관 너무 깔끔하고 이쁜 차량 되겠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그리고 핸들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계기판, 전자식 계기판, 전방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및 공조기 되겠습니다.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같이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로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을 자랑합니다. 알루미늄 보강으로 차 바닥이랑 차 벽체까지 보강해 놓은 차량입니다. 알루미늄 보강. 이것도 금액이 한 60만에서 70만원가량 그 부위가 어디까지 들어가냐에 따라서 추가금이 더 들어갑니다. 굉장히 관리 잘 된 차량이고요. 2열 열선 공기청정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풀옵션에 들어가는 공청이죠. 그리고 around view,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할 때 굉장히 사각지대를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옵션 되겠습니다. 엔진룸 그리고 타이어 휠까지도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이 차량 성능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고 교환판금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승인 누수 불량 하나도 안 찍혀 있습니다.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 오늘 여기까지고, 제가 준비한 차량 말고도 원하시는 색상 옵션 키로수 가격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찾아드리겠습니다. 나라라 중고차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매입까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